여기서 오케이. 이게 메인 메뉴.
예.
메인 메뉴.
메인 메뉴에서 지금 Insert card 누르고,
Insert card. 네. 그리고 시험 항목 TR.
예, 티알에서 그 다음에 R winding,
그리고 R winding 들어가시면 DC range 육 암페어에 지금 일 암페어로 테스트 되어 있고, 여기서 일단 일 차 측 시험할 거라 일 암페어만 인가합니다.
예. 퍼센티지가 deviation이 이제 점차 들어와서 이제 영 점 일 퍼센트가 되면은 측정값 오차가 없으니까 그때 저장이 되는 거죠.
네.
고압측은 권선이 작으니까 빠른 시간 내에 자화돼서 측정값이 나오고, 저압측은 권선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많이 걸리고, 대신 권선저항 값은 더 정렬이니까 더 적게 나오고, 이런 걸 나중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해서 이제 그 티알에 대한 권선저항 값이 오백십오 아, 밀리옴 나왔고요. 여기에 대한 저장 부분 한 번만 안내해 주시죠.
저장할 때는 여기 디스켓 좌측에 보시면은 파일 저장 버튼을 누르고 씨피씨에서 누르신 후에 저장 위치를 만드시면 되는데, 폴더를 만드실 거면 edit,
예.
edit를 누르시고 파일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Edit가 만드는 건가? 아, 여기 씨피씨 해놓고 new folder, New folder 들어가서 폴더 이름을 뭐 TR, 뭐 티알 투 할 거면 TR 걸로 옮겨서 TR 하고 save 하면은 티알 투 메뉴가 여기 안에 있고요.
예.
여기서 누르시고 아까 지금 여기다 저장할 거니까 Save test as 눌러서, 그래 지금 이게 오 번 탭이니까 오 번, 오 번에 R상이니까 오 번에 A, R상 코일 하고 save 누르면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은 티알 투의 오 탭의 R상.
예, 이렇게 해서 오미크론 CPC 백을 통한 권선저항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